어느 날 회식 후 집에 가는데 택시 안에서 급신호가 왔어요. 안간힘을 다해 참으려고 했지만 이건 도저히 안된다는 걸 직감적으로 깨달았습니다. 얼른 택시에서 내렸고 정말 그러면 안되지만 정말 그러면 안되지만 조금 더 참으면 옷에 급동을 배출할 것 같아 공원 수풀 뒤에 털을 잡았어요. 배출하고 점차 마음의 평화를 찾아갈 무렵 갑자기 저 멀리서 커다란 골든 리트리버가 해맑게 달려오는 걸 봤어요. 하지! 호지마! 호지마! 이렇게 아무리 작게 소리쳐도 골든 리트리버는 해맑게 달려왔어요. 그리고 그 뒤로 리트리버의 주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급히 달려오고 있었습니다. 전 급히 치마를 올렸고 머리를 온갖 생각이 들었어요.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정말 죄송하다고, 원래 이런 사람 아니라고. 어, 진짜 어떡하지? 몇 초가, 몇 시간 같았고, 심장 박동수가 무진장 높아지던 중... 드디어 그 남자분이 제 바로 앞까지 오셨고, 비틀이 먼하바이제 주위를 흥흥거리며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있는데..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요. <웃음> <웃음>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요. 정말 죄송해요. 그리고 그분은 신속하고 익숙한 손놀림을 깨끗이 처리해 가셨어요. <laughs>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 개가 대변을 봤네요. <laughs> 그땐 참 말씀 못 드렸지만 정말 죄송해요. 공원 관련된 모든 분들 그리고 수풀에게도 미안해요. 그리고 의도치 않게 누명을 쓴 리트리버야 고마워. 컬트쇼 홈페이지 사연, 제품, 명품 게시판에 지금 바로 사연을 남겨보세요. 대박 선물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.